고대도시를 본 사람들의 공통적인 의문. 저기 Warden 모양은 포탈인가? 근데 아니죠. 근데 최근에 트라이얼 키인가? 뭐 그런 게 생겼대요. 근데 그게 뭐에 쓰는 건지는 아직도 안 알려졌대. 그러니까 이게 진짜 가능성은 낮지만 Warden 모양 동상에 포탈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할 건 Warden 머리에 포탈 만들기. 자, 제가 구상한 거는 고대도시에 여러가지 블럭들이 있는데 그 블럭들이랑 네더에 있는 블럭들이랑 바꿀 겁니다. 그러면은 대충 네더 포탈의 모습이 나오겠죠? 네더 블럭들은 netherrack, 현무암, 영혼모래 영혼흙 뭐 이런 게 있겠죠? 뭐 그런 것들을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netherrack이랑 마그마 블럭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템이 있어요. 그리고 영혼모래도 조금 있고, 아, 흑암도 많고 영혼흙도 은근히 있는데? 템이 좀 원래 있었네요. 아, 근데 이거 그냥 들고 가면 또 재미없겠지? 아, 몰라. 아, 새로 구합시다. 자, 우선은 netherrack. 뭐야, 갑자기 컴퓨터가. 뭐 사실 그렇게 많이 구할 필요 없기 때문에 이 정도만 구하고요. 뭐 그래도 다섯 세트네. 소울 샌드. 오이씨, 뭐야, 얘네들도 드르륵이야? 드르륵이 잘 돼, 드르륵이. 아, 벌써 이렇게 구했어. 흑암, 현무암, 마그마 블럭 이렇게만 구해봅시다. <laughs> 현무암이죠 여기. 흑암도 있네. 아, 좀 느리다. 용암은 빠르다. 쉣, 마그마까지? 뭐야, 마그마 두 세트 다 찼다. 현무암도 다 구했다. 흑암도 다 구했다. 뭐야, 딸깍 개쉽네? 자, 다 구했습니다. 자, 이제 고대도시를 찾아야 되는데, 아, 고대도시가 어딨더라? 고대도시는 딥다크에 나오기 때문에 딥다크를 찾아야 되는데 딥다크 100%를 찾는 방법, 산 지형 위에서 일자굴 파면 나오긴 한다. 자, 그래서 자, 산지형 가봅시다. 산지형. 자, 이거 산지형 아니죠? 탈락. 쟤 산지형 아니죠? 탈락. 오, 쟤 약간 산인가? 아, 근데 너무 얇아. 탈락. 언덕이야 저건. 오! 약간 포텐셜 있어. 약간 후보. 지금 후보지가 쟤밖에 없으니까 쟤한테 가봅시다. 오, 오케이. 자, biome 보면 나오겠죠? Biome이 plains, forest. 아, 아니고요. 여기는 snowy. 자, 저게 빙산인데 얘보다 더 높아. 뭐가? Snowy Plains가 초원이. 오, 크리스마스 마을이 보이네요. 여기는 산 아닐 거 아니야. 여기도 plains잖아. 그래. 아니, 산 컷 개높다니까? 오! 야, 이건 산이야. 와! 대충 여기서 아, 요런 데 자리 잡고 쭉 가면 되겠죠? 아니, 여기도 oh my god. 하필이면 떨어져도 가시 위에 떨어지네. 가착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가착 4야 무려. 근데도 죽을 뻔하네. 미쳤다.
아, 여기 딥다크네요. 시티입니까? 시티네요. 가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서있는 곳은 워든의 머리입니까? 그러네요. 와씨, 여기 비명체 개막네. 개무섭네 진짜. 아, 이제 주위에 있는 비명체 어느 정도 없앤 것 같으니까 자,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벽돌 심층함은 netherrack으로, 그 옆에 금간 건 마그마, 심층한 타일 블럭은 소울 샌드로, 금간 심층한 타일 블럭은 영혼흙으로, 그리고 그냥 심층함은 흑암으로 가겠습니다. 예, 바꿔봅시다. 자, 마지막으로 포탈이 없네. 포탈이 없어. 포탈을 만들어줄게요. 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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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유후! 확인해볼까요? 아씨, 멋있다! 그리고 여기서 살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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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혼자지? 으차! 으차! 지금 열리면 안 될 차원이 열린 것 같은데? 괜찮겠지? 이거 이렇게 딱 붙어있는 포탈은 똑같은 데로 이동이 되나? 오메, 뭐야 여기! 오케이, 첫 번째 확인. 그럼 여기 옆에. 아, 똑같네. 근데 여기 어디지? 아하! 오케이. 자, 이제 뭐 꼴 보기 싫으니까 여기 무서우니까 <laughs> 나갑시다. 끝! 뭐 어디로 가야 돼? 어? 아, 나 잘만 나가던데 어디로 가? 어디지? 야, 이거 아트로 넣으면 딱이다. <laughs> 아이씨.